일단은 다잉 메시지를 준비를 하십시오. 네, 안녕들 하세요. 어, 그 최근에 이제 왁싱을 했어요. 셀프 왁싱을 해가지고 내가 또 헬스 하잖아. 헬스 하는데 다리털이 씨발 꺼뭇꺼뭇 나니까 존나 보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다리털 정리를 언젠가 한 번쯤 해야겠다 싶어서 다리털 정리도 하고 본의 아니게 브라질리언 왁싱도 해버렸어요. 왜 내 이 민동산이 됐냐 또 설명을 해드리면은, 아 그리고 뭐 아 브라질리언 왁싱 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건 뭐예요? 뭐 물어보시잖아요. 일단은 다잉 메시지를 준비를 하십시오. 그 뭐 주 뜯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잉 메시지를 준비를 하시고, 그 남자 다리를 딱 이렇게 그려 보면은, 자 이렇게 어 남자가 이렇게 골반이 있으면 안 되죠. 자 남자 다리가 이렇게 딱 있다, 그죠? 여기 있으면은 대강 보면은 여기에 털 나는 사람들 많을 거야. 여기 사타구니 쪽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나 이렇게 나, 나 있었단 말이야. 이게 또 나, 나 이 모량이 굵고, 아, 모량이 많고 뭐 또 굵고 또 길게 나요. 씨발 저거 존나 배기 싫었어. 또, 또 자세하게 더 들어가 보면은, 자 사타구니 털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본털, 어, 사타구니, 여기 베렌나루 이래 나잖아. 어, 이제 다리털 왁싱을 하니까, 아니 왜 브라질리언을 하게 됐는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다리털 왁싱을 하면 사타구니도 해야 될 거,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어, 이렇게 주 뜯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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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또 이것도 뜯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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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, 어? 여기 밸런스가 안 맞네? 이렇게 모양이 대충 맞, 맞아야 되잖아. 어, 여기 뜯고 여기 다시 뜯고 여기 뜯고 여기 다시 뜯고 하다가 이게 이 지랄하다 브라질리언 하는 게 하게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 순간 씨발 이 왁스가 여기 떨어졌네? 응? 왁스가 여기 떨어져 버렸네? 떨어지는 순간 뭐 허겁지겁 이거를 뭐 주워 담는다 해도 이거는 안 돼. 그냥 좆된가 이거 의사가 와가지고 이거 딱 보면은 요, 요것만 하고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하, 어차피 브라질리언 할 생각도 있었으니까 떨어뜨린 김에 브라질리언 하자 해가지고 브라질리언도 하게 됐습니다. 어, 브라질리언 이제 하고 나서 장단점이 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, 일단은 위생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. 이게 또 방귀 싹 끼면은 원래 이제 털 때문에 이제 마찰이, 살과 살 마찰이 잘 안 되니까 이런 소리 나는데, 그 자진모리 장단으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방이 뿡 끼면은 전기도 푸탁 이렇게 네, 미안합니다. 단점은 이제 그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게 좀 귀여워요. 이 좀 어, 네. 작고 아담한 그런 귀여운 친구인데, 아, 물론 화가 나면은 이제, 음, 씨발, 아무, 아무도 나를 못 막아! 뭐 이렇게 되는데, 평상시에는 아주 그 작고 귀엽습니다. 그, 끼우! 이런 소리도 내고, 네. 그, 아무튼, 그런 귀여운 친구가 털까지 없어져 버렸네? 그거를 보면은 진짜 무슨 미취학 아동 느낌이 나요. 아닙니다. 아, 그럼 뭐, 왁싱 안 아파요? 뭐 이런 질문도 있잖아요. 근데 안 아프다라는 거는 개, 개지랄이에요. 개 거짓말이고, 아플 수밖에 없어요. 이거를 덜 아프게 뜯냐, 아프게 뜯냐, 그건데, 아무튼 뜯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, 만에 하나, 저 위에서 무장 간첩이 내려왔다. 무장 간첩이 내려왔는데 우리한테 붙들렸어. 막 잡혔어. 우리가 잡아가지고, 이 사람 신문을 해야 되는데, 요새는 또 인도적인 세상이잖아? 그리고 뭐 인도적인 세상 때문에 이런 비인도적인 고문 절차가 안 돼. 그거는 반인륜적인 행위다. 고문을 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뭐 고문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탁 마침 또 그 저, 어? 생각을 해낸 게, 아, 이 방법이 있구나. 야, 그 가서 그 위생 상태가 별론데 왁서분 모셔와라 해가지고 요 브라질리언 왁싱 한 번만 해주면은 바로 그 또 불지 않을까. 그것도 재밌는 상상도 해봤네요. 아무튼 그렇게 존나게 아픕니다. 그리고 아, 그 혹시 남은 왁스 이제 왁싱, 왁싱 하고 나서 이게 왁스가 굳잖아. 그리고 이게 잘못 뜯으면 이렇게, 응? 왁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왁스를 이렇게 싹 펴 발라요. 그럼 대충 이런 모양이 나와. 근데 이 초보 왁서는, 나를 포함한 처음 해보는 왁서는 이렇게 딱 바르고 이 추파춥스, 아니 아니 추바스콘가 그 저 아니 그 저 나무 막대기 있잖아. 아이스크림 퍼먹는 나무, 나무 막대기 이런 게 있는데 이거, 이걸로 싹 펴 바르거든요. 이렇게 문 떼고 이렇게 싹 펴서 바르고, 너무 많이 식어버리면은 왁스가 그냥 쭉 늘어나요. 떼면서. 그럼 이 쭉 늘어나는 왁스가 이 피부에 들러붙어. 들러붙는데 이게 잘 안 떼져요. 씨발 족같게. 그리고 이 왁스 제거하시는 방법을 아시나요? 내가 지금 이 브라질리언을 하다가 브라질리언의 그 부위가 어디예요? 짝대기랑 똥구녕, 똥구녕, 또 그 저 짝대기 밑에 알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근데 알 친구들이 유독 그 이 남은 왁스가 많이 묻어가지고 그 뭐지? 아, 그 아, 이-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그 왁스를 제거하시는 분, 아, 제거할 줄 아시는 분 없나요? 이, 좆됐습니다. 지금 이거를 뭘. 네, 뭐 이상입니다.